예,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스위치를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람이 가까이 다가가면 F키를 누르가 나오고, 그러면 사람은 F키를 누르겠죠. 그럼 F키를 누르면 그때 이 스위치가 크게 화면에 이렇게 나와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나와서 얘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려고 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지금 이게 화면에 보시는 게 이게 지금 UMG라는 걸로 만든 거거든요. UMG라는 걸로 만들었고, 이게 그 UMG가 어떤 때 쓰이냐면, 무슨 우리 게임 같은 거 보면 이게 왼쪽이나 오른쪽이 가운데 뭐 이렇게 여기 가운데 아래 이런데 이 캐릭터에 무슨 에너지가 얼마나 남았고 뭐 얼마만큼 더 가야 되고 얼마만큼 많고 뭐 이런 것들, 뭐 메뉴도 간단한 메뉴도 보이고 뭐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요. 그런 것들 보여주는 글자 같은 거 오버레이 해주는 그런 애예요. 근데 우리는 그 위에다가 버튼, 이게 지금 버튼인데 버튼 같은 걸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한번 UMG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F키를 누르면 그 UMG 화면이 나와야 돼요. 오른쪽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user interface로 들어갑니다. 그 중에 widget blueprint로 들어가요. 네. Blueprint를 처음 만들어 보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레벨 blueprint 말고 그냥 우리가 만드는 blueprint는 아마 처음 만드는 것 같은데요. Blueprint를 만들 때는 대체로 앞에 우리 재질 만들 때는 앞에 MAT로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대문자로. Blueprint는 BP underscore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BP underscore 이거는 스위치 underscore UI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스위치 UI 엔터를 치고요. 여기 하트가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 아이콘에. 얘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태까지랑은 좀 다른 모습이 나오는데, 이거 지금 이렇게 탭으로 두 개 연결해 놓고 놨으면 그 다음에 만드는 것도 탭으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이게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화면이 만들어졌고, 이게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데, 만약 여기다 제가 여기다가 뭐 에너지 32 뭐 이렇게 써놨으면 이게 화면에 그대로 오버레이, 그러니까 겹쳐져서 이렇게 딱 보여지게 돼요. 그런 용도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 하시면 이제 다양하고 다채로운 정보들을 사용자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는 거죠. 이쪽에 이게 이제 디자이너라고 그런 화면을 구성하는, 뭐 글씨를 여기다 배치할지 저기다 배치할지 색깔을 빨갛게 할지 뭐 그런 것들을 정하는 곳이고, 보면 그래프로 가면 뭔지 아시겠죠? 이건 blueprint입니다. 그래프는 blueprint고 디자이너는 화면 디자인하는 곳이에요.
이제 화면을 위해서 여기에 이제 버튼들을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먼저 일반에 들어가서 버튼 뭐 이렇게 있는데 중에 뒷배경을 먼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뒷배경을 만들기 위해서 아니, 뒷배경 만들지 말고 그냥 바로 버튼으로 들어가죠. 뭐 버튼을 이렇게 놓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의 크기가 있는데 이거를 한 200 정도로 주면 될 것 같아요. 200, 또 200. 그러면 버튼이 하나 만들어졌죠. 얘는 빨간색 버튼, 우리 아까 전에 봤던 거랑 똑같은 버튼 여기다 구현을 해야 되니까 얘는 빨간색으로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Appearance에 이거 스타일에 보시면 여기 노멀이 있고 뭐 hover도 뭐 많이 있는데 노멀로 들어가서 가지고요. 여기에 틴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클릭. 그러면 빨간색으로 해야 되는데 아까 전에 우리가 정해놨던 빨간색 여기 있죠. 한번 만들어놔서 빨간색 여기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썼던 그 빨간색이 계속해서 쓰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아까 이렇게 올려놓는 수고를 끌어다 올려놓는 수고를 했었는데, 예, 굉장히 그 수고가 빛을 발하는 거죠. 계속해서 그 색을 똑같이 쓸 수 있게 되니까. 여긴 좀 약간 빨간색, 저기는 좀 약간 흐린 빨간색이고 그러면 사람들이 이게 그 색인가? 긴가민가 할 텐데 그럴 필요 전혀 없게 되는 거죠. 확인 누르고요. 또 버튼을 또 만듭니다. 똑같이 만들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것도 크기를 200에 200을 해주고요. 그리고 색깔 역시 틴트로 가서 이번에는 파란색. 또 버튼 또 끌어다 놓고 200에 200을 주고 얘는 틴트의 색깔을 초록색. 또 버튼을 끌어다가 또 200에 200을 주고 틴트의 색깔을 노란색 이렇게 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4개의 버튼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버튼을 끌어다가 이렇게 놓아 보겠습니다. 확대를 해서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끌어다가 이렇게 놓고 또 끌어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게 뭐 좀 잘 안 맞는데 <laughs> 그냥 이렇게 놔둘게요. 뭐 예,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가운데로 저는 지금 와서 뭐 얼추 가운데로 맞췄거든요. 여러분은 정확하게 가운데로 나중에 맞춰주세요. 그리고 컴파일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뭐 한 게 없으니까 당연히 컴파일이 되겠죠. 저장도 해주고요.
이 UMG는 여기에다가 올려놓을 수가 없어요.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서 쓰는 게 아닙니다. 올려놓으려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빨간색으로다가 안돼 라고 표시된 거 올려놓을 수가 없어요. UMG는. 그 말은 이거를 여기 화면에 올려놨다는 건 그 레벨이 올라오면서 자동으로 이런 애들이 다 저절로 생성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자동으로 다 이것들이 생성이 돼요, 저절로. 그런데 얘는 여기 올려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생성이 자동으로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생성을 해줘야 됩니다. 그걸 하는 방법이 바로 여기에 create widget이라는 걸 해줘야 되거든요. create widget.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시작이 되면서, 레벨이 시작이 되면서, 아이고, 예, 레벨이 시작이 되면서 이 BP 스위치 UI, 이 UMG를, user interface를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보여줘야 돼요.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클래스가 있는데 클래스를 선택하라고 나오고 여기서 BP 스위치 UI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시작이 되면서, 그러니까 이 레벨 2가 시작이 되면서 이 UMG, 그러니까 그 UI를 생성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해줘야 되는 건 이제 얘를 변수로 다 받아놓는 겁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변수 말씀드렸었죠. 메모리 한 영역에 딱 저장해 놓는 거라고. 그러니까 얘를 생성을 한 다음에 그거를 메모리에다 딱 저장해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앞으로도 이런 걸 많이 쓸 거거든요. 생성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우리 아이고. 예, 다시. 생성이라는 건 이렇게 우리 메모리, 저번 시간에 메모리 말씀드렸죠. 그 레벨 1 할 때 메모리 말씀드렸습니다. 생성이라는 건 이 UI에 관련된, 우리 지금 봤던 그 UI 이렇게 버튼 대기 만들었잖아요. 그 UI에 관련된 거를 메모리 어딘가에다가 이렇게 딱 만들어 놓는 걸 말해요. 근데 만들어만 놨지 이걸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이름 ubar0 이 이름으로 얘를 이렇게 딱 가리키게끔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ubar0으로. 우리 물론 당연히 이 이름 안 쓰고 이제 뭔가 다른 이름 바꿔주겠어. 뭐 UI라든가 이런 이름으로. 그래서 이제부터는 UI라고 하면 이 메모리에 있는 요 녀석을 이 UMG를 가리키게끔 딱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딱 받아놓고 있는 거죠. 앞으로 다른 데서도 많이 쓰도록. 왜냐하면 UI라고만 하면 얘를 계속 가리키고서 얘를 쓸 수 있게끔 할 테니까.
그래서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이거는 좀 우리가 좀 쓰기 어려운 이름이니까 스위치 UI라고 해줄까요? underscore switch UI 뭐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위치 UI라는 이름의 이 변수를 사용하면 메모리에 생성된 이 UMG 이 녀석을 쓸 수가 있게 돼요. BP 스위치 UI 그거죠. 좀 전에 우리 만들었던 요 녀석 요거죠. 네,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만드는 이 녀석을 가지고 얘를 또 끌어다가 얘를 viewport는 우리 화면이라고 그랬죠. 여기 계속 실행되는 이걸 viewport라고 그랬죠. viewport에다 붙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다음에 add to viewport, 여기 바로 딱 나왔죠. add to viewport를 해줍니다. 그리고 만든 스위치 UI 이 녀석을 타겟으로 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이 화면에 그 스위치 UI 그 녀석을 딱 붙이게 돼요. 한번 해볼게요. 이거 직접 보셔야지 아실 거예요. 한번 얘를 실행을 해보면 예, 이렇게 실행이 되면서 바로 제가 아까 전에 실행이 되면서 바로 여기에다가 붙이라고 했었죠. 얘를 생성하고 그 UI 이 녀석을 생성을 하고 그거를 viewport 우리가 보고 있는 그 화면에 붙여라 라고 명령을 줬었죠. 여기 시작하면 그 레벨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 UI를 생성하고 걔를 스위치 그 변수에 담은 다음에 그 값을 viewport에다 붙여라. 물론 얘가 없어도 되긴 하고 이렇게 끄는 다음에 얘를 갖다가 써도 되는 거죠. 이렇게 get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지금 방금 만든 그 UMG를 viewport에 붙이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딱 보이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죠. 가까이 갔을 때, 가까이 가서 F키를 눌렀을 때 이 화면이 나오는 걸 우리 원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거는 제외를 하고요. 제거를 해놓으면 이제 시작되자마자 생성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스위치 UI에다가 저장을 해놓는 작업까지 했습니다. 이제 다른 곳에서 조건이 맞으면 이제 얘가 보이도록 하면 되겠죠. 컴파일을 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F키를 눌러야 돼요. F키를 눌러야만 그 화면이 나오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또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F키를 눌렀을 때를 찾아보면 쭉 가다 보면 여기에 input이라고 있어요. input. 그리고 그 중에 키보드 이벤트가 있습니다. 키보드 이벤트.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면 지금 잘 쫓아오셔야 돼요. 여기 input 밑에 키보드 이벤트 밑에 F키를 찾으세요. 밑에 쭉 내려가다 보면 ABC 순으로 있다. F키. 이게 바로 F키를 눌렀을 때 이 이벤트가 발생하게끔 발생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 release, 보통은 그러니까 이 이벤트는 두 개가 나눠져 있는데 pressed, 그러니까 누를 때, 뗄 때, release 뗄 때, 그러니까 누르면 이게 발생하고 떼면 이게 발생하는 거죠. 근데 보통은 뗄 때 이벤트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F키를 눌렀을 때 print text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F키를 누르면 화면에 이제 뭔가 보이도록 하려는 거죠. F키를 눌렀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컴파일하고 저장하고 플레이. 그래서 F키를 누르면 여기 F키를 눌렀다 이렇게 나오죠. 네, 이제 잘 작동하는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키 누르게 하는 거는 움직이는 것, 움직이다가 F키를 눌러도 역시 예, 이렇게 F키를 눌렀다가 나오고 잘 되는 것 같습니다. F키를 누르는 동작이. 다시 ESC를 눌러 돌아가고요. 이제 얘를 일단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뒤처리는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